안녕하세요. 마더텅 수능수학 강의의 우수종입니다. 자, 지금 풀어볼 문제는요, 이천십육 년 칠월 학평 나형 십삼 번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자, 이차 함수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라고 해서 에프엑스에 관한 식이 다 나와 있는, 다 나와 있어요, 식이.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해서, 어우, 그래프도 나와 있고, 아, 이거, 이거 한번 오랜만에 좀, 어? 우리 함수 가지고 장난 좀 쳐보겠네 이랬는데, 수열 에이엔의 첫째 항부터 엘엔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한대요. 에스엔은 이에프엔이고 에이식스의 값을 구하래. 합 나왔고, 항, 아이, 어려운 문제 아니죠, 여러분들. 이거 아니 없어도 상관없었어요. 우리 이거 그래프 없고 함수라는 얘기 없이 이런 문제 진짜 많이 풀어봤잖아. 합 알려줬고 여섯 번째 항 구하라는 형태잖아요, 결국은. 아, 그러면 얘 문제는, 아, 이거 읽지도 마. 문제에서 뭘 구하래요? A의 식스를 구하래요. 합 나와 있을 때 A의 식스를 구하는 방법은 뭐야? 여섯 번째까지의 합에서 다섯 번째까지의 합을 빼주시면 되는 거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이거 많이 했었잖아. 첫 번째 항부터 여섯 번째까지 더한 거랑 첫 번째 항부터 다섯 번째까지 더한 거를 빼면은 누구만 남겠어? 여섯 번째만 남겠지. 에이 식스만 남겠지. 아, 그러면 얘 에스 식스 빼기 엑스 오 대입해서 풀려고 했는데 선생님 이렇게 어렵게 함수 모양이 나왔는데요. 숫자 못 넣어요? 대입 못해요? 대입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그냥 대입하면 끝나는 문제인데 너무 어렵게 생각했다고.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결국은 뭐냐면 이에프의 육. 아, 이거 왜 이에프의 육이에요? 써 있어요. 에스엔은 이에프엔이라고. 에스 육이니까 여기 육 대입하면 이에프 육이잖아. 마이너스 이에프의 누구? 오. 얘 찾아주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F의 육 찾자고요, 그냥. 아, 항도 만들지 마. 그냥 에프 육 찾자. 에프 육 찾으니까 어떻게 돼요? F의 육. 또 요거 대입하고 있다? 요 정도 센스는 알아야죠. 육일 때 영이잖아요. 안 그래? 아, 요 정도는 하자. 요런 거 하나하나 모여가지고 시간이 쌓이는 거야. 빨리 푸는 시간이. 그래프 나와 있으니까 써먹어야죠. 에프 육은 영인 거 여기 대놓고 나와 있잖아요. 계산하지 마세요. 에프 육 영인 거. 자, 그 다음에 F의 오를 봅시다. F의 오. 자, F의 오는 그래프에 안 나타 있으니까 그냥 대입하시는 수밖에 없겠죠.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오 플러스 오, 삼, 십오가 될 거고, 얘 계산 결과는 이분의 오가 되겠네요. 자, 그럼 그냥, 그냥 이 식에 바로 대입합시다. 영이니까 쓸 필요 없이 영이고요. 이 곱해야 되죠? 에이, 마침 이분의잖아. 이 곱하니까 약분돼서 마이너스 오. 따라서 정답은 누구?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 파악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진짜 쉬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거 그래프 나왔다고 아, 난 그래프는 못 풀어 하고 건너뛴 분들, 문제도 안 읽고 그냥 해설 강의 찾아본 분들은 반성하셔야 돼요. 아, 이거 혼자서 해볼만 했었어. 진짜로. 이 그래프 하나도 안 써먹어도 상관없었잖아요. 나는 조금 멋있게 풀려고 써먹었어요. 이거 어 육이니까 영. 요 정도는 여러분들이 썼으면 좋겠어. 그래프 읽고 육, 영, 요 육을 대입하는 게 아니라 그냥 썼으면 좋겠는데, 아 그래프 안 써도 그냥 대입만 하면 되는 거잖아. 대입만 하면 되는 거니까 얘는 함수가 엮여 있어서 어려운 척을 하고 있었다. 절대로 그래프 함수 나온다고 쫄지 말고 겁먹지 말고요. 한번 시도는 해보세요. 풀리는 문제들 많습니다. 무서운 척하고 어려운 척하고 숨어있는 애들이 있거든. 쉬운 애들이. 그래서 정답은 얼마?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요. 감사합니다.